나 박재범, 있는 모습 그대로 리얼하게, 언제 어디서나 fun하고 다재다능 스마트하게, 강력한 카리스마로 strong하게, 한 가지 컬러로 나를 정의하지 마. 난 버라이어티한 만능 엔터테이너. 마치 TAKE 에이치디처럼. 이게 바로 내 생활을 더 버라이어티하게 해줄 TAKE 에이치디야. Real 재범, Real HD. 내 음악은 곧 나야. 항상 내 모습 그대로 리얼하게 보여주지. TAKE 에이치디도 나처럼 솔직한 친구야. 크고 화려하고 또렷해. 이제 바로 네 앞에 있는 나를 느껴봐. 놀랍지? 사 점 오 대화면의 위력. 동영상, 음악, 사진을 바로바로 플레이. 이게 바로 내 스타일이지. 와, 화질 어때? 에이치디의 리얼함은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것이 내 손에서, 내 눈앞에서 펼쳐지는 리얼한 세상. Fun 재범, Fun HD. 놀 땐 화끈하게. 난 팬들에게 항상 최고의 즐거움을 주고 싶어. TAKE 에이치디가 내게 즐거움을 주는 것처럼. 이 모든 게임을 사 점 오 더블유엑스지에이로? 와, 대단한걸. 게임킷과 티비로도. 다이내믹 쓰리디 사운드. 와우, 대박. 내 몸이 저절로 흔들려요. 예! 유선으로도 무선으로도 스마트폰에서 다시 티비로 다양하게. 팔백만 화소 카메라로 full HD 동영상 촬영까지. 헤, 이 정도는 돼야지. 업로드 스타트. 실감나게 즐기는 Fun HD. 넌 나의 영원한 즐거움이 될 거야. 스마트 재범, 스마트 HD. 춤과 노래는 물론 스마트함까지 갖고 싶어. 그래서 내 손엔 항상 스마트한 TAKE 에이치디가 있지. Dual screen, dual web browsing. 이 디테일한 멀티태스킹 능력은 기본 아니겠어? 문서 작성과 편집, viewer, 케이티 유클라우드도 정말 편리해. 나의 빡빡한 스케줄을 관리하는 매니저, 프랭클린 플래너야. 이런 스마트함이 나를 스마트한 엔터테이너로 만들어주지. 멋지지 않니? Strong 재범, Strong HD. 강력한 카리스마를 가진 TAKE HD 확장성. 한번 맛보면 다른 건 다 시시해질걸? 모바일 폰을 컴퓨터 수준으로 올려주지. 난 답답한 건 싫어. 와이파이도 다이렉트하게, 프린트도 물론 바로바로. 강력한 컴퓨터로 진화한 TAKE HD. 손안의 작은 거인이야.
어때? 에이치디는 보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야. 눈앞에서 실감나게, 신나게, 스마트하게, 강력하게. 너희들도 나의 버라이어티 life를 take하지 않을래? 보는 즐거움 그 이상! 이제 버라이어티한 HD life에 눈을 떠봐.
Variety H D. Take H D.